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느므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잠언 삼십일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잠언 삼십일 장은 느므엘 왕의 어머니가 자녀된 느므엘 왕에게 교훈한 말씀입니다. 그 교훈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그 이유에 대해 오 절 말씀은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림으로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굳게 할 수 있기에 경계하고 또 경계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세상에 취하여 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우리의 이 땅에 보내주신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는커녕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 더 악하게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시작은 늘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해야 하는 것이며 오늘 우리의 하루의 마침도 예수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그것이 아니고서는 이 험한 세속화의 성난 파도 가운데 그리스도인답게 제대로 된 삶을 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곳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주신 교훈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두고 그것을 취하게 되면 우리를 구속하고 계신 예수님은 간곳 없고 세상과 우리만 보이게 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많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던 어리석은 모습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루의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로, 하루의 마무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마무리함을 통해 무서운 세속화의 성난 물결 가운데 경계하고 또 경계함으로 너끈히 이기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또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 백신이 원활하게 보급되게 하여 주시고 그걸 통해서 주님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시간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